엠비씨 뉴스룸의 조명이 꺼진 뒤에도 스튜디오의 공기는 쉽게 식지 않았다. 십오 분짜리 빈예서 집중 조명 특집 영상이 막 송출된 직후 메인 앵커 김지호가 쉴 새 없이 이어지는 모니터 알림음에 고개를 흔들며 우리 뉴스에 이렇게 많은 하트 이모티콘이 달린 건 처음이라고 감탄했을 정도였다. 영상은 단순한 스타 소개물의 문법을 벗어나 한 사람의 음악 여정을 그리고 그 여정이 대중문화 생태계에 남긴 파장을 시사문화 사회 세 갈래 시선으로 직조해냈다. 업로드 스물네 시간 만에 유튜브 조회수 백만 회, 좋아요 사십이만, 실시간 댓글 십구만, 트로트와 공감이란 두 단어가 동시에 월드와이드 트렌드에 오른 귀한 새벽이었다. 하이라이트는 역시 김상현 시사평론가의 촌철살인 한 줄이었다. 빈예서의 노래는 갈라진 시대를 한 단어로 꿰매는 실이다. 이어진 문화평론가 연채의 평은 더 극적이었다. 그녀의 보컬은 진동수가 아니라 체온으로 제어한다. 한 소절이 시작되는 순간 무대 위 기압이 바뀐다. 세대 성별 지역의 경계를 초월해 동일한 정서를 촉발시키는 가수. 뉴스 속 전문가들은 그 현상을 빈예서 파동이라 명명했다. 그리고 그 중심축에는 곧 발표될 새 앨범 시간의 노래가 놓여있다. 앨범은 흥미롭게도 전통 트로트 플러스 미디엄 템포 발라드 플러스 국악 하이브리드라는 세 갈래 러프 스케치를 내세웠다. 조용필, 이선희, 강혜연이라는 이름만 나열해도 한국 대중음악사의 연표가 완성되는 레전드 아티스트들이 공동 프로듀서로 이름을 올렸고 국악관 연합단 정가학회와 글로벌 이디엠 프로듀서 라바 웨이브알가 크레딧에 동시 등장했다. 회사 측은 빈예서라는 단일 장르 출범이라며 기존 트로트 지형도를 팔 케이 카메라로 다시 찍어내는 작업이라고 표현했다. 실제로 타이틀곡 시간의 노래는 정통 이 절 구성으로 팔 분의 육 잔향의 가야금, 루프라바 특유의 부드러운 로파이 비트 그리고 빈예서 특유의 직선 고음이 교차하며 삼 분 오십이 초를 한 호흡에 몰아친다. 사전 공개된 육십 초 하이라이트만으로 스트리밍 플랫폼 실시간 차트 일 위를 찍었고 시청자 반응은 듣는데 눈가가 뜨거워졌다 해서 외국 친구에게 보여주니 한국 소울이 이런 거냐고 묻더라까지 들끓었다. 제주 해안 절벽과 담양 대숲을 오가며 촬영된 뮤직비디오는 전통 vs 현대라는 진부한 대립 구도를 넘어 인간이 시간을 두고 자연과 끊임없이 대화를 이어간다는 서사를 담아냈다. 모래 위에 물결이 수만 번 글씨를 지웠다 쓰듯 빈예서는 한복 치맛자락과 빛나는 크리스탈 보디수트를 번갈아 입고 노래를 읽는다.
후반부에서 장구 소리가 이디엠 드롭 위를 타 넘어갈 때 드론 카메라가 포착한 탁 트인 바다와 초록 바람이 동시에 화면에 들어온다. 댓글창에는 한국적 at its finest, 국악과 트로트와 팝이 한 프레임에서 가능하다는 걸 증명 같은 외국어 찬사가 순식간에 쌓였다. 앨범 발매 소식과 함께 발표된 전국 열두 개의 도시 스토리텔링 콘서트 대로 역시 전례 없는 과감한 기획이다. 공연은 부산 해운대 야외 특설 무대에서 시작해 서울, 광주, 청주, 원주, 제주 등으로 이어지는데 단순 setlist 나열이 아니다. 각 도시마다 로컬 사운드 세그먼트를 삽입해 그 지역의 풍경과 역사를 빈예서의 보컬톤에 녹여낸다. 예컨대 광주 공연에서는 국립아시아 문화전당 무대와 연동해 판소리 수궁가 편곡을, 청주 공연에서는 직지 테마파크 미디어 파사드와 실시간 연동한 시각 사운드쇼를 준비 중이다. 팬들이 무대를 보는 동시에 한국이라는 직물 위에 감정의 시를 엮는다는 의미로 콘서트 타이틀을 룸이라 정했다는 후문이다. 소속사는 아티스트가 콘셉트 단계부터 모든 회의에 참여했다. 녹음부터 영상 색보정까지 매컷을 챙겼다고 밝혔다. 실제로 현장 스태프가 올린 비하인드 포토에는 새벽 세 시 믹싱룸에서 트랙 스펙트럼 그래프를 살피며 고개를 갸웃하는 빈예서의 모습이 포착됐다. 그녀는 제 목소리에 국악현이 들어올 때 울림이 배가 된다. 고향 할머니가 들으면 좋겠다며 남몰래 눈시울을 붉혔다고 한다. 뮤직비디오 세트에선 삼백육십 도 카메라 동선까지 직접 체크, 팬들이 헤드폰으로 들을 때 공간감이 어색하면 안 된다고 주문했다. 제작진은 노래뿐 아니라 사운드 스테이징과 내러티브까지 뚫어보는 시야가 프로듀서 급이라며 혀를 내둘렀다. 시장 반응은 폭발적이다. 음반 유통 플랫폼 예판 알림이 뜨자마자 서버가 삼 번 멈췄고 한정판 아트북 패키지는 오픈 오십팔 초 만에 전량 매진. 팬덤 진심딸, 진심으로 예서를 딸처럼 아낀다는 뜻, 은 해시태그 캠페인 샵사인 예서 가시간을 수노타를 돌려 마흔여덟 시간 안에 일억 회를 달성, 인도네시아, 베트남, 미국 남부 트위터 트렌드에도 올렸다. 화장품, 가전, 식품업계 캠프 제안서는 하루 서른 통 넘게 소속사에 쌓여 스태프 몇 명이 제안서만 읽는 파트에 투입됐다. 네이버 라이브 커머스에선 콜라보 미니 포스터가 포함된 한정판 엘피가 십 분 만에 완판, 진행자도 이 정도 물량이면 아이돌 상위권급인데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언론계도 빈예서 효과를 몸소 경험했다.
정치 경제 뉴스로 피로가 쌓이던 뉴스룸이 그녀 이야기만 나오면 실시간 댓글 공감수가 수직 상승했고 광고 단가도 일 점 오 배 뛰었다. 김지호 앵커는 가장 팩트를 다루는 시사 공간에서조차 빈예서 소식은 숨 쉴 틈을 준다며 저널리즘의 기능과 음악의 순기능이 만나는 지점이라고 자평했다. 제이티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심지어 티비에스 라디오까지 경쟁적으로 특집을 기획 중이며 이비에스 클래식 프로그램은 트로트와 국악의 화합을 주제로 그녀를 초대 손님 명단 일 순위에 올렸다. 문학계 인사들도 입을 모았다. 소설가 김초엽은 감정의 주파수를 맞추는 과정이 과학적 수준이라 평했고 건축가 유연주는 그녀의 보컬 곡선은 한옥 처마선을 닮았다. 한국적 유려함이 세계적 동시대성으로 이어진다고 해석했다. 재즈 피아니스트 김광민은 호흡이 피아노 페달 쓰듯 길다. 그래서 서정이 묵직하다고 극찬했다. 모든 칭찬의 정점은 세대 통합이란 단어가 빠지지 않았다. 십 대는 그녀의 이디엠 리믹스에 열광했고 육천칠십 세대는 정통 트로트 발성과 선명한 감정선에 눈물을 훔쳤다. 이천삼십 직장인은 퇴근길 이어폰 속에서 고향 리메이크 버전을 들으며 위로받았다고 후기글을 남겼다. 마치 세대별로 다른 핸드폰 충전 규격을 빈예서 어댑터 하나로 통일한 느낌이라는 말까지 나왔다. 사회적 파급력은 문화 영역을 넘어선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내년 아리랑의 날 기념식에 그녀를 공식 초청하기로 결정했다. 같은 날 열리는 국악 오케스트라 공연과의 합동 무대가 유력하다. 지자체들은 빈예서의 이름을 내건 지역 축제를 경쟁적으로 유치했고 세계한 민족대회 개막식에도 감성대표로 섭외가 확정됐다. 경제지들은 빈예서 브랜드 파워가 관련 산업 지디피 영 점 영삼 퍼센트포인트를 끌어올릴 전망치까지 내놓았다. 광고업계는 그녀의 팬덤을 풀스펙트럼 시장이라 부르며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를 포괄하는 소비층 대상으로 완제품 마케팅을 구상 중이다. 엠비씨 특집 영상 말미 내레이터는 이렇게 총평했다. 빈예서는 현상이 아니라 필연입니다. 오래된 가치를 지키면서도 새 기술, 새 감각을 낡음 없이 입힐 줄 아는 아티스트. 이십일 세기 한국 대중음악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묻는다면 그녀는 미리 한 걸음 앞서 그 길을 밝히며 서 있습니다. 이후 이어진 삼십 초 엔딩 크레딧은 무음이었다. 오롯이 세상을 관통하는 그녀의 숨소리를 들으라는 의도였다는 후일담이 전해졌다. 이제 남은 시간표는 하나, 팔월 부산을 시작으로 열릴 새로운 투어.
그리고 음원 플랫폼 자정 공개를 앞둔 정규 이 집 시간의 노래다. 팬들은 이미 디데이 카운트다운을 손수 제작한 디지털 시계를 에스엔에스 프로필에 달았고 커뮤니티마다 응원 슬로건, 단체 떼창 파트, 드레스코드 아이디어가 도배된다. 스태프 제작 노트에 따르면 투어 오프닝은 오선지 대신 자수 그래픽으로 음표를 찍어낸 엘이디 커튼이 무대를 덮는다. 빛나는 실선이 익숙한 멜로디 라인을 그리면 그 위로 빈예서가 첫 호흡을 얹고 시퀀서가 비트를 레이어링한다. 한 올 한 올 실을 엮어 직물을 만들 듯 관객과 가수가 함께 다채로운 감정을 짜내는 장면이다. 누군가는 말한다. 이 정도면 과잉 기대 아닌가. 하지만 유행은 언제나 기대를 먹고 자란다. 그리고 기대를 능가해 사건을 만드는 순간 스타는 문화 키워드로 승격된다. 이미 수많은 지표가 증명하듯 빈예서는 그 사건의 정점으로 다가가고 있다. 새 앨범 첫 트랙이 시작되는 영 시 스피커를 통해 울려 퍼질 첫 숨소리는 아마 단순한 프리뷰 이상의 울림이 될 것이다. 세대와 지역, 직업과 언어를 초월해 누군가 가슴속 빈칸에 집어넣을 작은 온기. 그리고 그 온기가 인간과 사회, 기술과 예술의 경계를 잇는 새로운 공통으로 번져나갈 때 우리는 또 한 번 브라우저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며 묻게 될 것이다. 빈예서 이후의 한국음악 다음 주자는 과연 누구일까? 그러나 이 질문 앞에서 한 가지 확실한 답은 이미 나와 있다. 오늘 우리의 플레이리스트 맨 앞자리는, 그리고 내일 뉴스 헤드라인 첫 줄은 그 이름으로 채워질 것이다. 빈예서. 그녀는 더 이상 기대의 대상이 아니다. 이미 오늘을 살고 있는, 그리고 내일을 선점한 지금 여기의 중심이다. 그녀의 음악은 더 많은 사람의 귀로, 더 먼 곳의 마음으로 번져나갈 준비를 끝냈다. 이제 우리는 단지 그 울림에 몸을 맡기면 된다. 그리고 언젠가 이 시간을 돌아보며 말하게 될 것이다. 그해 여름 빈예서가 새로운 시간을 노래했고 우리는 그 노래가 직물처럼 세상을 엮어가는 광경을 눈앞에서 목격했다.